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좀비고 할 건데 일단 초대를 하겠습니다.
일단
초대.
일단 제가 할게요. 공개방 입장 스토리 모드 하고 히어로즈가 아니에요.
일단 저, 저, 왜 저가, 저가 보내는 거 안 받으세요?
공개방 입장 스토리 모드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일 이지 또 하고 여기 옆에 보시면 게임 시작 옆에 보시면 이게 있죠.
일단 저희가 모비들 여기다 모아놓고
여기에 친구 초대 김재희님을 초대할게요.
들어간 다음에 정보든 짠 레디?
전 메딕이에요.
전, 저는 좀 사거리가 긴 걸 뭐가 할까?
체험은 한 방이라며.
체어맨 데미지가 이백 데미지여서
한 방인 체험은 해.
체어맨이 그 대신 가까이에서 공격하고 그 대신
아처가 좋지 않을까, 원거리라면?
원거리. 근데 체어맨은 하면은 집 앞에 있는 세 명을 한꺼번에 다닥 할 수 있어.
바로 게임, 바로 게임 시작했어요. 학교 공간 준비.
아, 무서워, 무서워.
사람들, 이 친구들에게도 말 걸어보자. 좀비가 학교에서 엎은 이유는 교장의 음모야. 교장을 막아야 할, 으, 교장 좀비를 세상에 내보낼 계획을 하고 있어. 일단 더 이상 친구들이 응?
치유의 좀비가 나타났다. 무서워.
이제 나 좀 읽고 있었잖아.
좀비, 이 좀비!
아! 김재님, 저 메딕이에요.
이 좀비!
저 메딕이에요.
좀비!
이백 데미지네.
진짜 내 말 맞지? 좀비!
경고, 경고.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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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방금 들었으세요? 저희의 아좀비!
어디야?
아좀비송! 아좀비! 좀비!
와!
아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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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부상. 꾀꾀꾀꾀꾀꾀꾀.
어떻게 된 거야? 계속 게임 오버 됐어요. 왜 나왔어?
다시 초대했어요. 몰래 눌렀어요. 아이, 눈이 해주세요.
저희가 잘 못해가지고. 나는 메딕. 아, 이번엔 너가 메딕해. 내가 체어맨 할게.
오케이, 컨트롤이.
컨트롤이, 컨트롤이 좋은 사람과 컨트롤이 안 좋은 겜띠닥.
이, 이게 뭔 말입니까? 아, 콘! 도착. 도착.
어떤 기준이나 이곳은 더 이상 안전하지가 않대요.
맞아, 안전하지 않아. 좀비가 있잖아. 여러분들, 빨리 주사 안 맞으세요.
아!
예방, 예방접종 하세요.
아! 아! 아!
예방접종 하라고.
아! 아! 나 다쳤어!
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살리려고 하다가, 계속하기.
너도 공격할 수 있어.
나도 공격하다가.
이게 왜 안 되지? 저는 이번엔 fireman 가릴게요.
그러면 난, 난 자동으로 메딕 걸리네. 일단 시작하지 말고 얘네들 말 다, 다 읽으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얘네들 말 다 읽고요.
이거 보세요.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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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공격, 너 안 세! 빨리!
회복!
빨리! 아!
회복!
아. 잠시만 스스로 회복한대! 사실 나는 스스로 회복할 수 있지. 형아 살아있으면은.
메딕이니까 너가 스스로 회복할 수가 있지.
내 공격이 약한 대신에 좋네. 야, 공격 속도도 좀 느려.
경고, 경고.
야! 야!
아! 아! 나 다쳤어.
야! 좀비는 좀 처리해주고! 야!
한 방이야.
야!
메딕의 주사위 한, 주사기 한 방이야.
야! 어? 형아가 좀 약하고 내가 세네.
그래. 여기지?
야!
아!
야! 선생님, 이러지 마세요! 선생님! 선생님, 이러지 마세요! 선생님, 그런 선생님 아니잖아요! 선생님! 선생님! 아. 선생님, 그런 선생님 아닌데!
내가 메딕 해야겠어. 너가 아처해.
나 처, 처음 해보는데?
네, 죄송한데 아까 핸드폰을 돌았거든요? 네. 뭐, 방송 중이에요.
그.
어, 너무 아닌데. 어, 너무 아닌데. 너무 아닌데. 너무 아니야.
충격. 무서운 게 있네 좀.
제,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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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저 장애지 가만.
너는 안 들어.
어? 나, 나 치유해.
어, 어, 저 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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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작해, 빨리. 빨리 시작해, 나가기 전에.
갑자기, 갑자기 들어온 의문의 사람.
일단 빨리 시작하고 싶은가? 더우네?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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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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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오.
학교 운동장, 학교, 학교, 학교 운동장, 학교, 학교.
아싸. 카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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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오.
으,
카카오, 카카오.
어, 나 회복했어?
으아. 아니, 죽었어.
계속해. 이번엔 너가 다른 걸 해봐.
어, 그럼 이거는 내가, 내가 파이어맨 입어야지. 일단 파이어맨.
어.
안녕하세요. 저는 김재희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재인이에요.
노래 부르지 마.
아, 맞다.
노래 부르지 마세요.
왠지나 해야지. 일 스테이지. 스테이지 원, 원도 못 클리어하는 우리는 도대체.
야!
네, 이백. 메딕 없이는 안 돼.
야!
메딕 없이는 안 된다고.
야!
으아!
형아 살려줘. 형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나 살려줘. 내가 센데 나 근거리인데. 빨리 빨리 형아 빨리.
응?
어, 왜 안 되는데?
스톱.
다시 모임 파워레인저.
파워
비빅 좀비 레인저.
으아, 으아.
나 왜 공격을 못하니?
야! 야!
아, 사거리가 짧아.
경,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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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비 아저씨! 경, 경비 아저씨!
혼자서 잘 버텨봐. 어, 됐어. 나 좀 부상 좀 치려고.
일단 나도 이거 좀 세우고 됐다.
됐어. 이쪽 아닌가? 이쪽 아니야.
이쪽이야. 그 기어다니는 좀비 안 하는데 나, 야!
으! 아, 저 사람이. 어!
희망을 갖네, 요호.
희망을 가져봐. 어, 됐어.
됐다. 난 반대편으로 갈래. 혹시 모르니까.
야, 야, 쟤 나왔어.
기어다니는 좀비! 아, 저기야!
응, 응.
끼, 끼.
노숙 좀비 뭐야. 어,
이거 숙좀비 뭐야, 숙좀비. 계속 거기.
계속하기.
저분도 우리랑 같이 하고 싶은가 봐. 우리랑.
어, 나는, 이번에 나는, 음, 이번에 나는, 어, 내가 저, 결정적으로 메딕이,
이거 채워. 걔, 양양이.
길냥냥이 신구.
어? 빠, 빨리, 빨리 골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 네 명이야, 네 명. 우리 네 명이야.
음, 네 명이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도 엄청 고스트이 왔어.
음, 뭐, 옷부터가 심상치 않아.
걔 양양이. 양양양, 양. 양양이 왜 이렇게 많아? 양양양양양, 양? 이네.
길냥냥냥냥냥.
근데 이거 사거리가 좀 짧은 대신에 세. 야! 길 양양이 씨!
어, 길냥냥이님. 씨.
그럼 우리가 잘 싸우자.
님들, 님, 팀킬. 님들 팀킬. 길냥냥이님은 편하게 쉬고 계셔야 되는데. 길냥냥이님, 저렇게 길냥냥이님 앞장서면 다치는데, 아, 저 부상당했어요.
야!
양냥냥님님.
하방파!
나 됐어. 음,
뿅뿅.
길냥냥, 길냥냥이님 괜찮으실까?
길냥냥이 씨! 길냥냥이야! 길냥냥이야, 나 좀 살려달라. 야, 나 좀 살려달라.
응! 나! 아,
길냥냥이야, 나 좀 살려줘. 어, 빨리!
나 회복.
차! 됐다, 한 방.
길냥냥이님 땡 고맙습니다.
한 방 펀치. 핵펀치!
길냥냥이님 감사합니다.
핵펀! 핵펀치! 핵, 핵펀치!
길냥냥이님
오백 데미지였어, 나. 형아, 힘내 파과! 머리도 들렸다, 형아.
어딨지? 길냥냥님?
반가, 반가.
어, 이걸로 상, 음, 사람을 고정시킬 수가 있어.
어떤 거?
좀비를 고정시킬 수가 있어.
어떤 걸로?
내 능력으로.
고속 반가! 아.
길냥냥이님 고수신가 봐, 진짜.
형아, 아닌 것 같은데.
양양이님 부상당하면 큰일 나.
일단 양양이님, 그럼, 그 저분 밑에 엄청난 오라가 일어났어.
유옹, 유옹님. 괜찮으신데, 유옹유옹님이.
헤.
유옹유옹님 어디 계셔요? 유옹유옹님!
나,
이 스테이지 이야.
와, 재밌겠다. 으뜸이가 있네. 으뜸이! 비만이야!
내가 어떻게든 이렇게 멈출 테니까.
으뜸이! 으뜸이!
아! 아니, 나 좀비들이 너무 세.
으뜸이!
어, 우리 갑자기 왜 세 명 됐어? 그래도 메딕이 안 나가면 살 수 있어. 어딨어?
일로와! 그냥, 그냥,
아유, 이 돼지 같은 것들이 진짜 지금.
그냥,
이모 방송 중이에요? 이모님. 어, 김대님. 어, 어.
형아, 그러지 말랬잖아.
아니. 레벨 이, 그래도 레벨 이 됐다. 레벨 이는 됐다.
그래서 거기.
우리 둘밖에 안 남았어. 그러면 난 메딕.
레디? 그럼 나는 파이어맨.
우리 둘이서야 해, 결국엔. 길냥냥이님, 길냥냥냥님.
그냥 음, 음.
내가 어떻게 좀 고정해볼게.
김진, 나 해줄 테니까.
고정! 응, 고정! 형아, 내가 공격할 테니까 형아 살려만 줘. 오케이. 샤!
나, 전 회복이 돼요.
와, 이거 엄청 재밌다! 야, 야, 야.
오늘은 여기서 마치긴 힘, 싫으니까 친구. 친구 추가해볼게요. 아까 유옹 유옹님이었나?
유옹, 유옹님. 제가 좀 가고 싶,
유옹 유옹 유였나?
예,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좀 얻고 싶은 게 있긴 한데,
그 사람 이름이 유옹 유옹이었어요? 어, 안 존재하지 않는다는데?
제가 그 같이 탈 수 있는 모범 택시 이걸 얻고 싶은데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친구 초대. 음. 막, 막강, 반피아, 하월, 용과.
어, 어떤 걸로 하지?
는 용관님 한번, 는 용관님 한번 친구 추가해볼게요. 아, 는, 야, 그, 아까 그 용관님이 이러고 한 번 더, 는, 이렇게 있었어요. 는 용관. 음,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럼 안녕!